새벽 이른 시간에 일어나시기가 많이 피곤하시지요? 아, 체력 관리 잘 하시고 건강 관리 잘 하시고 아, 이번 한 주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누리는데 힘드시지 않도록 아, 이번 한 주간 특별히 잘 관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 받는 일에 방해되는 일들이 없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 아, 오롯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에 집중해서 이번 한 주간 차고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늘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도의 비폭력 무저항주의를 이끌었던 마하트마 간디는 평소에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호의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간디가 이런 유명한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예수는 좋아한다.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싫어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를 닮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이 간디가 주창했던 이 비폭력 무저항주의도 예수님의 가르침, 이 산상수훈의 가르침 중에 누군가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돌려대라 라고 하는 말씀에 감동을 받고 이 일들을 구체적으로 실천했던 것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렇게 순종하며 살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위선적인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보면서 염증을 느꼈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뭐 예수님과 똑같이 살아갈 수는 없겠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고 그 모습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과 달라도 너무나 다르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문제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계명은 사랑이죠. 수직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아가고요. 수평적으로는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사람 사랑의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서로 사랑, 이웃 사랑, 그리고 원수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마 그 중에 가장 어려운 것이 원수 사랑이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원수 사랑에 대한 말씀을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에서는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는 게 당연하다, 그렇게 살면 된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것, 그게 바로 복음적인 사랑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참 어려운 사랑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 삶 속에서 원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 이건 참 쉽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이웃 사랑도 잘 실천하지 못하고요. 심지어는 서로 사랑도 실천하지 못하면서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형제와 자매를 마땅히 사랑하고 아끼면서 살아야 될 텐데, 때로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서로 다투거나 시기하는 모습들이 있다는 거죠. 세상을 향해서 서로 사랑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 교회 안에서도 서로 사랑하지 않는데 왜 우리를 향해서 사랑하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렇게 되묻기도 하죠. 참 가슴 아픈 이야기지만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좀 깊이 새겨서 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하면서 아픔이 있고 눈물이 있고 상처가 있으면 그 상처가 치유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때로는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면서도 상처를 받는 일들이 생깁니다. 교회 안에서 열심히 사역하면서 사실 일은 힘들지 않은데 말 때문에 받는 상처들이 있다, 이렇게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향해서 그렇게 부르지 않아요? 함께 웃고 함께 우는 공동체가 교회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거 잘 실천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좋은 일이 있어요. 그러면 사랑하는 마음으로 같이 축하해주고 격려해 주어야 하고요. 슬픔 가운데 빠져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가 같이 위로해주고 그 눈물을 닦아주어야 하는 것, 그게 바로 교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때로는요, 잘 되는 모습을 보면 시기하거나 질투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오히려 눈물을 닦아주지는 못할 망정 우리가 눈물 나게 하는 일들을 우리 교회 안에서 하고 있다면, 아, 우리의 신앙의 모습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왜 이런 모습들이 있을까요?
우리에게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아직 세상의 모습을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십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미워하는 걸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왜냐하면 세상의 방식은 미움이라는 거예요. 세상 속에는 미움, 증오 이런 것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 가득 차 있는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서로를 미워하고 다투는 일들이 너무 일반적이라는 거예요. 우리 그런 모습들 참 많이 보지 않습니까? 정치권에서도 보면 서로 정치적인 진영이 다른 여와 야가 그렇게 서로 막 잡아먹을 듯이 싸우고 있어요. 심지어는요, 같은 입장에 서 있는 같은 당 안에서도 뭐 서로를 공격하고 미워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뭐 정치권만 그렇습니까? 우리 사회 전반이 다 그렇잖아요. 성별 간의 혐오가 있고요. 계층 간의 증오가 있고요. 세대 간의 갈등이 있습니다. 특히 이 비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혐오는요, 정말 극에 달해 있습니다. 최근에 미국의 우파 정치가였던 찰리 커크라고 하는 사람이 정치 테러에 의해서 사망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의 죽음에 대해서 애도를 표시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때로는 우리나라에서도 때로는 그리스도인들조차도 비난하거나 조롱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종종 보게 돼요. 전 이게 참 도가 지나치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입장이 다르고 성향이 다른 사람이라 할지라도 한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애도를 표시하는 것은 기본적인 사람에 대한 예의라는 거예요. 근데 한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애도를 표하는 것 그 자체까지도 이렇게 혐오하고 공격하는 것을 보면, 아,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가 얼마나 미움이 가득한 사회인가라고 하는 걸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 세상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세상에 물들어서 우리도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마땅히 사랑해야 할 형제와 자매들을 향해서도 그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 자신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사도 요한은요, 우리가 이런 모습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가 이 서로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가지 못한다면 우리 안에 생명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십시오. 자, 십사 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심각하게 들어야 합니다. 사도 요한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면 우리가 사망에서 옮겨서 생명에 머물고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서로 사랑을 실천하면 이미 우리는 사망에서 벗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생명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근데 반면에 마땅히 사랑해야 할 형제와 자매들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여전히 우리는 사망 가운데 있는 거라고요. 우리가 구원받지 못한 모습이라고요. 우리가 마땅히 사랑해야 할 서로 사랑도 실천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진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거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아주 엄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는 이렇게까지 이야기해요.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서운 이야기예요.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거 죽이는 일이라고요. 살인하는 일이라고요. 그러니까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지 않는 건 내게도 생명이 없는 거지만 다른 사람도 죽이는 아주 심각한 죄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이 기본적인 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 서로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가, 이게 우리의 구원의 문제와 직접 연결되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다라고 하는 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교회에 나온다고 해서, 우리가 교회에서 열심히 일을 한다고 해서 그게 우리가 다 구원받은 게 아니고요. 우리의 모습 속에 정말 서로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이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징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무슨 일을 하는가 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정말 서로를 사랑하고 있는가, 우리 공동체를 정말 사랑으로 잘 세워가고 있는가, 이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차원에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잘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부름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정말 이 서로 사랑을 잘 실천하고 있습니까? 마땅히 우리가 해야 할 이 사랑을 우리가 제대로 실천하지 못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가, 진짜 거듭난 그리스도인인가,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 안에서 아무리 사역을 열심히 한다 할지라도요, 우리가 서로 사랑을 바탕으로 그 사역을 하지 않으면 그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역이 아니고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서로 사랑이 바탕이 돼서 우리가 그 사역을 할 때 비로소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고요, 공동체가 견고하게 세워져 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서로 사랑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겠습니까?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희생적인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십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 아닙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어떤 사랑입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당신 자신을 십자가에서 다 내어주신 사랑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희생과 같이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되면, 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은 희생적인 사랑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면 마땅히 희생적인 모습으로 서로를 섬기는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희생하는 모습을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희생적인 모습을 보이기는커녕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모습들이 나타난다면 그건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의 희생적인 사랑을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당신 자신을 다 내어주신 희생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면 우리도 역시 형제와 자매를 위해서 희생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이기적이지 않습니다. 이기적인 사랑은 가짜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기적인 사랑을 하셨다면 당신 자신을 십자가 위에서 내주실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사랑은 이타적인 거예요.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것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려고 하는데 희생이 없이 어떻게 사랑을 실천할 수 있습니까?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사랑하는데 희생하지 않고 어떻게 사랑할 수 있습니까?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시간과 노력과 물질과 건강과 모든 것을 다 내어주면서 자녀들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게 당연한 거죠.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가 서로를 사랑할 때 우리가 희생하고 손해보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습니까? 근데 중요한 건요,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그게 희생으로 보여지지만 정작 당사자들에겐 당연하다는 거예요. 부모님들이 자녀를 사랑하는 것, 다른 분들이 볼 때는 어쩜 저렇게 희생적으로 사랑할 수 있을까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부모님들의 입장에선 그저 자연스러운 겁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내어주실 만큼 사랑할 수 있을까? 사랑하면 당신 자신을 내주시는 것이 당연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에는 희생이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희생적인 모습이 따라오게 되는 것이죠. 오랫동안 교회에 보이지 않는 분들, 그분들을 향해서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기꺼이 우리가 시간을 내서 전화해서 안부를 묻게 되고요. 그분을 만나서 맛있는 식사를 대접하면서 어떻게 지내시냐고 교회 나오시라고 우리가 그 사랑을 베풀게 되지 않습니까? 내가 잘못한 일이 없더라도 때로는 사과하게 되고요. 그분의 마음을 돌이키기 위해서 우리가 애쓰고 노력하게 되지 않습니까? 내 생각, 내 주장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양보하게 되고 손해하는, 손해보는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근데 그게 뭐 특별한 게 아니고요. 사랑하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주님처럼 기꺼이 희생하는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의 삶 속에서 서로 사랑이 세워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다른 하나는요. 우리가 구체적인 행동으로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칠 절의 말씀에서 서로 사랑의 모습이 아닌 것이 있다라고 사도 요한이 이야기하죠. 우리가 사랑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을 가지고 궁핍한 사람들을 돕지 않는다면 그 사랑이 진짜 사랑인가, 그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한다면 우리가 구체적인 실천으로 나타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자, 사도 요한은 우리가 하고 있는 사랑 중에 정말 우리가 피해야 되는 사랑이 뭐냐 하면 립 서비스의 사랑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말로만, 겉으로만 사랑한다고 이야기하지 정작 삶 속에서는 아무런 구체적인 실천이 나타나지 않는 모습, 우리가 그걸 보고 사랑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칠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구체적으로 가진 것을 가지고 사랑을 실천하고 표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가난한 분들은, 우리가 경제적으로 궁핍한 분들에게 돈을 주거나 그렇게 도움을 주기는 어려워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서로 사랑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잘 할 수 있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그것을 나누면서 실천할 수 있다는 것이죠. 내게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요. 내가 건강해요. 그래서 아픈 교우들이 있으시면 우리가 같이 모시고 병원까지 같이 갈 수 있고요. 집안일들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음식을 잘 하시는 분들은 정성껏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혹시 우리 교우들 식사 잘하고 계시나 돌아보면서 음식을 나누면서 같이 섬길 수 있습니다. 신유의 은사가 있는 분들, 늘 기도 많이 하시는 분들, 아픈 교우들 찾아가셔서 같이 기도해 주시는 거고요. 늘 기도하고 있다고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것. 이게 우리가 서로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방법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어떻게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교우들을 잘 섬길 수 있을까? 그렇게 실천하면서 우리는 서로 사랑의 모습을 나타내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의 삶에 이 서로 사랑의 모습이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우리가 말하지만 눈에 보이는 형제들, 눈에 보이는 자매들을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못한다면 그 사랑은 진실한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실천해야 되는 가장 기본적인 사랑, 공동체 안에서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아, 우리가 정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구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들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이죠. 희생적인 모습으로, 구체적인 실천으로 형제와 자매들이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을 때 다가가서 돕고 격려하고 사랑하고 함께 웃고 함께 울어주는 공동체를 세우게 될 때 그 모습이 정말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알고 있고 먼저 경험한 우리가 이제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형제와 자녀들, 자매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온 세상에 증명하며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